일정 해외여행지 TOP ten. 첫 번째, 이탈리아 로마 and 피렌체. 고대 유적과 르네상스 미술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도시들입니다. 두 번째, 호주 시드니 and 멜버른. 오페라 하우스, 본다이 비치, 블루마운틴 도시 투어와 자연 체험 가능 매력적인 지역입니다. 세 번째, 태국 방콕 and 치앙마이. 문화 유적과 전통시장, 자연 트레킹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프랑스 파리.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세느강 유람선 등 명소를 중심으로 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몰디브. 청정바다와 럭셔리 리조트에서의 휴식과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베트남 다낭 and 호이안. 해변과 올드타운, 맛집 탐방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일곱 번째, 터키 이스탄불 and 카파도키아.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는 도시 탐방 카파도키아 열기구 체험, 역사 유적 등 다양한 즐길 거리가 가득한 도시입니다. 여덟 번째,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샌즈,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유니버셜 스튜디오 등 다양한 명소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스페인 바르셀로나. 가우디의 건축물과 미식 여행, 해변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도시입니다. 열 번째, 캐나다 퀘벡. 유럽풍 올드 퀘벡 거리와 단풍 명소 도시로 고즈넉한 분위기와 맛집이 매력적입니다. 여행 팁. 항공권 예약. 연휴 기간에는 항공권 수요가 높아지므로 최소 이, 삼 개월 전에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숙소 예약. 인기 있는 여행지는 숙소 예약이 빨리 마감되므로 미리 예약을 진행하세요. 여행보험. 해외여행 시에는 여행보험에 가입하여 안전한 여행을 준비하세요. 추석 연휴를 맞아 해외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위의 추천 여행지들을 고려해보세요. 각 지역의 특색과 매력을 경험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